코로나19로 인해서 울산 시민들이 굉장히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 오셔서 또 이렇게 울산 시민들을 위해서 좋은 숟가락 난타로 또 연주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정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원장님 이하 모든 대원들 건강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셔서 우리 한국뿐만 아니고 세계 열방에 나가서 숟가락 난타로 대한민국을 빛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또 울산 시민을 위해서 또 이복자 원장님을 비롯한 여러분이 오시는데 오늘 연주를 들으시면서 우리 또 울산 시민들이 힘을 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고맙습니다.